자, 그 다음에 페이지 안 썼네. 삼십일 쪽 페이지 삼십일 쪽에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거 세 개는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은 정지하고 문제 푼 다음에 그 다음에 동영상 보자. 네, 이십 번 해보자. 자, 문제를 봤을 때 일단은 삼각형 에이비씨가 선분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네. 어, 그리고 선분 에이비와 어, 알피, 선분 에이비와 알피가 평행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에이씨와 선분 에이씨와 큐피, 그러니까 얘랑 얘 평행하고 얘랑 얘가 평행한 그러한 도형이 주어졌네. 이때 사각형 에이큐피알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봤네. 오케이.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선분 에이큐랑 알피랑 평행하잖아. 그리고 에이씨랑 큐피랑 평행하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알과 큐피도 평행하게 되겠네. 즉, 두, 두 쌍의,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사각형 에이큐피알은 평행사변형이 된다. 오케이, 여기까지 알았어. 자, 그 다음에 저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가 이등변 삼각형, 즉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그리고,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보아하니 에이씨랑 큐피랑 평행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같지. 즉, 이 부분의 각도 마찬가지로 각 C와 크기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즉, 삼각형 큐비피는 두 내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즉, 선분 비큐와 선분 큐피 얘네들의 길이가 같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궁금한 거는 삼각형 에이큐피알의 둘레 길이고 지금 에이비의 길이가 구잖아. 근데 큐비랑 큐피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A에서 Q를 찍고 P까지 가는데 걸린 이 거리 에이큐 큐피의 합이 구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래서 써보면은 선분 에이큐, 선분 에이큐와 선분 에이큐와 큐피의 합이, 큐피의 합이 얘가 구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런데 저 사각형 에이큐피알이 평사기 때문에 대변의 길이 같네. 즉 에이큐와 알피의 길이 같고 큐피와 큐피와 에이알의 길이가 같지. 즉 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에이큐 큐피의 두 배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렇기 때문에 전체 둘레 길이는 십팔, 아, 단위가 센티미터네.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해보자. 이십일 번. 자, 옳지 않은 걸 고르랬네. 아유, 보기 안 썼네. 자, 보기 먼저 써볼까? 일 번에 선분 에이에프와 에이에프와 디, 에이에프와 디이의 길이가 같다. 이 번은 선분 에이디와 에프씨, 에프씨의 길이가 같다. 삼 번은 삼 번은 삼각형 A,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비이, 얘네들이 합동이라고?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그지? 그 다음에 사 번에 사 번에 삼각형 디비이와 삼각형 에프이씨, 얘네들이 마찬가지로 합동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네. 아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주장하고 있는 거지. 자, 오 번 사각형 에이에프이디, 사각형 에이에프이디가 얘가 평사래, 평사. 그런가? 평사인가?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그지? 특이하네. 자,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세 개의 정삼각형 그렸대. 삼각형 이비씨, 삼각형 디비에이, 삼각형 에프에이씨. 이 세 삼각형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이라 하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도형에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자. 자, 어, 어디, 음, 어, 삼각형. 아유, 자리가 없네. 삼각형, 삼각형 디비이, 삼각형 비이와 삼각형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를 좀 관찰을 해봤어. 근데 지금 선분 디비와 선분 디비와 선분 디비와 선분 디비와 선분 피에이, 선분 에이비나 비나 길이는 똑같으니까 선분 디비와 선분 에이비 얘네들은 길이가 같네. 그리고 선분, 아, 선분 비이, 선분 비이와 선분 비이와 선분 비씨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같지. 자, 그리고 그 두 변 사이 선분 비이와 선분 B 어디지? 아, 선분 디비와 선분 비이 사이에 껴있는 이 각은 우리가 크기를 알 수 없지. 하지만 알 수 있는 거는 원래 이 하나의 각이 육십이었는데 거기에서 이 사이에 껴있는 각을 뺐지. 자, 그러면은 삼각형 이비씨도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전체 각이 육십이잖아. 근데 육십에서 일정한 각을 뺐기 때문에 각 에이비씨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점이라는 거 알 수 있네. 즉, 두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끼인 각이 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얘네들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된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음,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프이씨, 어, 삼각형 마찬가지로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프이씨 얘네들을 관찰해보자. 삼각형 에프이씨. 자, 그럼 또다시 선분, 선분 에이씨와 에프씨의 길이는 서로 같지. 선분 에이씨와 에프씨의 길이는 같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선분 비씨와 선분 이씨의 길이가 같지. 선분 비씨와 선분 이씨의 길이가 같더라. 마찬가지로 이 부분의 각이 얼마인지 모르지. 하지만 육십이라는 각에서 이만큼의 각을 뺐다는 걸 알 수 있겠네. 마찬가지로 이 전체 각이 육십인데 일정한 각을 뺐기 때문에 각 에이씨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세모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즉, 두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 같고 끼인 각이 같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돼버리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각형 디비이와 에프이씨가 에이비씨를 매개로 해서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삼각형 디 비 이와 삼각형 에프 이 씨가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겠더라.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조건을 활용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체크해보자. 자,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비 합동이라는 거 이미 밝혀냈지. 삼 번은 맞네. 사 번도 마찬가지야. 삼각형 디비이와 에프이씨가 결과적으로 합동이 돼버리지. 사 번도 맞고. 자, 그 다음에 일, 이, 오 체크해보자. 자, 선분 에이에프와 어디지 에이에프? 에이에프와 디이. 자, 그러면은 어, 어딨지, 어딨지? 음, 지금 삼각형 디비이와 삼각형 에프이씨는 합동이 돼버리지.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겠네. 그렇기 때문에 선분 디이와 대응하는 변인 에프씨의 길이가 같지. 근데 에프씨는, 에프씨는 디이, 어, 아니지? A, 아, 디, 에프에이. 에프에이랑 길이가 당연히 같지. 왜냐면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선분 에이에프와 선분 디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래서 일 번도 맞네. 자, 그리고 선분 에이디와 선분 에이디와 에프씨. 아니, 선분 에이디랑 에프씨랑 길이가 같아야 되나? 얘네들이 같잖아. 에이디랑 에이에프랑 같다는 근거가 없지. 그래서 이 번은 일단 보류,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보류. 오 번 보자. 사각형 에이에프이디가 평사가 되나? 자, 그러면 또다시 아, 삼각형 음, 삼각형 어디, 어디지? 음, 삼각형 에프이씨와 삼각형 이디비가 합동이지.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네. 즉 선분 이에프와 선분 디비가 길이가 같겠지. 그럼 디비랑 디에이랑도 길이 같잖아. 결과적으로 선분 에프이와 에이에프도, 아이고 색깔이 좀 헷갈리네. 선분 에프이와 디에이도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네. 즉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사각형 에이에프이디가 평행사변형이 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일, 삼, 사, 오는 모두 맞는데 이 번은 근거 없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십이 번도 해봅시다. 자, 저렇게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어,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랑 씨디랑 디에프랑 씨이의 길이가 모두 같더래. 그러니까 A B, C D, D F, E C 길이가 모두 같다고 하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아 그리고 선분 에이디가 에이비의 두 배, 선분 에이디가 에이비의 두 배라 하네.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가 팔이다. 이때 삼각형 피이에프, 피이에프의 넓이를 물어봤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일단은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지. 선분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하네. 그럼 당연히 에이비와 에프이도 평행하게 되겠지. 즉, 이 부분의 각과 이 부분의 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각 A와 각 에프디에이치도 각의 크기가 같겠지. 왜? 엇각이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에서 에이비랑 에프디의 길이가 같다고 했잖아. 즉 삼각형 에이비에프와 삼각형 디에프에이치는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양쪽 끝각의 크기 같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일단 써주면은 삼각형 에이비에프, 에이비에이치지, 에이비에이치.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와 어, 삼각형 디에프에이치, 삼각형 디에프에이치는 얘네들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더라. 자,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넓이가 같겠지. 아, 그리고 아 넓이 같고 그리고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잖아. 즉 선분 에이에이치랑 에이치디의 길이가 같겠네. 근데 문제에서 에이디는 에이치의 두 배라 했기, 두 배라고 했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와 에이에이치와 에이치디의 길이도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럼 같은 논리로 삼각형 에이비지와 씨이지도 합동이 될 것이고, 그리고 에이비씨디 자체가 평사기 때문에 당연히 비지와 지씨의 길이도 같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사각형 에이비지에이치는 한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고 얘네들은 당연히 평행하지. 즉 에이비지에이치 자체가 평행사변형이 돼버리네. 삼각형 에이비지에이치, 에이비지에이치가 얘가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은 에이비지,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가 팔이기 때문에 이 각각의 네 개의 삼각형들, 각각의 삼각형들의 넓이가 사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그럼 얘가 사야. 에이비에이치 넓이가 팔이야. 얘도 마찬가지로 합동이기 때문에 넓이가 팔이 될 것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넓이가 팔이 되겠네. 자, 그리고 잘 보면은 사각형 에이비지에이치와 에이치지씨디는 완전히 포개진다는 걸 알 수 있지. 왜냐면은 지금 대변의 길이가 같고 얘네들도 평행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씨씨, 아, 에이치지씨디는 이 전체 평행사변형 에이비지에이치랑 넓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래서 넓이가 삼십이가 되겠지. 그래서 더해주면은 음. 네, 잠깐만. 아니, 뭘 잘못했나? 아, 삼십이가, 삼십이가 돼야지. 사, 사, 십육인데, 그치? 넓이 십육인데 뭐 삼십이가 왜 나왔지? 이렇게. 자, 그러면은 삼각형 피이에프, P, 여기 P, 피이에프는 사, 십육, 팔, 팔. 싹 다 더해주면 얼마다? 넓이가 삼십육이라는 거. 넓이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제곱센티미터. 오케이.